오늘 말씀의 제목은 욕심은 죄를, 죄는 사망을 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지난 말씀에서 우리는 이스라엘의 큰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것을 함께 나눴죠. 이 블레셋과 골리앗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참으로 어려운 문제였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그 문제가 해결이 되어집니다. 국가적인 문제가 해결되었다라는 것은 이제 이내 평안이 찾아올 수 있는 조건이 갖추어진 것인데, 그런데 사실 그 평안이 오래 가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본격적으로 다윗과 사울이 대립이 시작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골리앗과의 승리 이후에 다윗의 명성이 급속도로 이제 커져가게 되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본문은 이제 다윗 곁에 있었던 두 사람을 우리에게 소개를 합니다. 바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인데요. 이 사울과 요나단이 사실 다윗을 대하는 모습은 그리 차이는 없었습니다. 두 사람 다 모두 다윗을 인정했고 진심으로 아꼈고 사랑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요나단과 다르게 다윗을 향한 사울의 마음은 이내 변심이 되죠. 본격적으로 이제 다윗을 향한 시기와 증오가 오늘 본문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렇다면 왜 다윗을 향한 사울의 마음이 변심이 일어났을까? 끝까지 다윗, 왜 사울은 다윗을 인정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했는가? 그 이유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눠볼까 하는데, 어, 먼저 우리는 다윗을 향한 요나단의 마음이 어떠했는지 성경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게 됩니다. 본문 일 절과 삼 절, 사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삼 절에도 말씀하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요나단이 다윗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자기 생명과도 같이 여겼다 라고 이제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이 요나단이 자기 다윗을 너무나 사랑해서 일 절을 보면 이 다윗과 마음이 하나가 되었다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인간관계를 갖다 보면은 유독 나하고 마음이 잘 맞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마음이 잘 맞게 되면 또 급속도로 사이가 가까워지고 깊은 관계를 누리게 되는데, 오늘 요나단도 다윗도 마음이 하나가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마음이 하나가 되었다라는 것이요, 그냥 단지 우리가 인간관계 안에서 어, 나랑 마음이 맞다, 어, 저 사람은 참 나랑 마음이 맞는 것 같다, 이런 수준의 어, 마음이 합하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 마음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가 네페시라고 하는데, 이게 어떤 뜻이냐면 영혼, 생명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즉 오늘 요나단과 다윗은요, 단순히 그냥 내 마음에 맞았다, 참 나랑 마음이 잘 맞는다 이 수준이 아니라 그들의 영혼이 하나가 되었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영혼적으로 결합이 되었다는 의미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것으로도 풀 수 없는 관계가 이 요나단과 다윗의 관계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이 요나단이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했다라는 것을 두 번씩이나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단지 마음이 맞아서가 아니라 영혼이 결합되어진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아내나 남편을 자기 생명과 같이 사랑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네. 여러분들 지금 눈에서 저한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도 살아봐 이렇게 얘기해요. 네, 너 살아. 네, 제가 결혼 십 년 됐는데 더 살아봐야 돼요. 어, 이게 요나단이 정말 다윗을 이렇게 여러분 사랑했습니다. 예, 자기 생명과도 같이. 근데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그 생명과도 같이 사랑하고 그래서 언약을 맺고 어, 자기의 겉옷을 벗어서 다윗에게 주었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죠. 어, 사랑하는 것은 사랑하는 것인데 도대체 지금 언약은 무엇인가라는 거예요. 다윗과 요나단이 어떤 언약을 맺었는가. 두 가지 의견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관계적 언약입니다. 그러니까 친구 사이로 어떤 일이 있어도 끝까지 도와주겠다. 내가 너를 보살피겠다. 에, 속된 말로 이제 배신하지 않겠다. 이제 약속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넘겨준 겉옷의 의미가, 겉옷이 이 당시 이제 생명을 보호하는 활과 띠, 칼도 이런 것이거든요. 내가 너를 끝까지 도와주겠다, 보호하겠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는데, 이제 후에 이것이 어떻게 이제 우리가 깨달을 수 있게 되냐면, 이제 요나단이 죽고 이 다윗이 이제 왕권을 차지했을 때 요나단의 하나 남은 아들 므비보셋을 거두거든요. 거둬서 후하게 대했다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이 관계적 언약도 이 오늘 다윗과 요나단이 맺은 언약에 포함됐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또 두 번째는 이제 정치적인 언약입니다. 사 절을 보시면 요나단이 다윗에게 겉옷을 줬고 군복, 칼, 활, 띠, 그러니까 모든 것을 전해줬다라고 말씀하죠. 그러니까 요나단이 다윗에게 준 옷은 아마도 이제 왕과 왕자만 입을 수 있는 이제 군주를 상징하는 이제 왕식 관복이었을 것인데, 그러니까 이 옷을 오늘 다윗에게 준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해서 줬겠지만, 어, 여기서 이 옷의 의미는 정치적 계약으로 봤을 때는 이제 상징적으로 이제 왕권을 물려주는 것으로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두 가지 주장이 이제 요나단과 다윗이 맺은 언약이었다. 영혼이 결합되어지면서 관계적으로도 언약을 맺고 정치적으로도 왕권을 물려주는. 근데 여러분 오늘 여기서 이 요나단의 모습이 저는 이제 어, 말씀을 보면서 참 대단하다라고 느꼈던 것은 무엇이냐면, 사실 앞선 말씀을 보면 이제 사무엘이 공개적으로 사울을 폐위시키거든요. 예, 어, 당신은 이제 왕에서 그만 내려올 것입니다. 이걸 공개적으로 지금 선포했다라는 거예요. 이 당시 어떤 흐름으로 봤을 때, 그럼 사울이 폐위되면 그 당시 왕으로 누가 등극하느냐? 이제 요나단이 그 다음 순번 제일 순위가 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신이 이제 어, 왕으로서 많은 이들이 생각했고 사울에 이어서 왕이 될 수 있는 자격을 또 보여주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요나단은요, 자신의 우선권을 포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에게 모든 것을 지금 양도하고 있는 거죠. 관계적으로도 또 정치적으로도 모든 것을 넘겨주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욕구 중에 다섯 가지 중에 하나가 뭐냐면 명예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인간이면 누구나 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계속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라고 얘기하는 게 뭐냐면요, 인간의 명예욕이 있기 때문이에요. 영광을 차지하고 싶어하는 욕심들이 인간에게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요나단은 그 명예욕을 완전히 내려놓습니다. 다윗에게 모든 것을 넘겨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학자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은 사건을 요나단이 알고 있지 않았는가라고 이제 주장하기도 하는데, 사실 이제 성경에 명확히 나오지는 않기 때문에 이제 뭐 요나단이 그 사건을 알았는가 알지 못했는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인간적으로 봤을 때 요나단이 아주 위대한 결정을 내렸다는 거예요. 명예를 포기하는 것. 왜냐하면 인간은요, 이 욕심을 스스로 컨트롤할 수 없는 존재거든요. 그래서 어린아이들도 어, 갓 태어난 아이들도 뭐 손에 꽉 잡으면 놓질 않습니다. 이 욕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런데 그래서 옛말에 어떤 말이 있냐면 이제 속담 중에 바다는 메어도 사람의 욕심은 메울 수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바다 메우는 것이 가능은 합니다. 근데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제 간척해서 이렇게 조금씩 늘려가는 건 가능한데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바다를 메우는 것보다 사람의 욕심을 채우는 것이 더 어렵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만큼 욕심의 한도가 여러분 끝이 없는 거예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런데 오늘 요나단은 그 욕심을 여러분 내려놓습니다. 어, 성품이 뛰어나서 가능했을까? 아, 여러분 아닙니다. 요나단이 욕심을 내려놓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냐? 우리가 앞선 요나단의 모습에서 살펴볼 수 있지만 요나단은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자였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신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원하는 자였고 하나님의 뜻을 알기 원하는 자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자였기 때문에 이 요나단이 어, 양치기에 불과했던 사실 다윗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다윗에게 모든 것을 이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자신의 왕권까지, 욕심까지 내려놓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게 이제 요나단이 보여주었던 다윗을 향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두 번째 인물로 조명되는 사울도요, 요나단처럼 다윗을 많이 사랑했, 사랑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우리 본문 이 절과 오 절 함께 보실까요? 이 절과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오 절도 읽겠습니다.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자, 골리앗 전쟁 후에 다윗을 집으로 돌려보내지 않습니다. 어, 자신의 곁에 두고 예, 함께 하기를 원했습니다. 사울의 의지였다라는 거예요. 어, 다윗을 그만큼 아끼고 사랑했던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이제 후에 성경이 이제 군대의 장으로 삼아서 이제 다윗에게 전쟁에 나가서 이제 일을 치를 수 있도록 하는데, 어, 물론 이제 요나단처럼 어떤 영혼의 결합 이런 건 없습니다. 영혼의 결합은 없고 막 영혼이 묶이고 언약을 맺고 이런 관계는 아니었지만, 예, 우리가 알고 있는 막 꼭 죽여야 되는 그런 관계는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어, 그런데 이 사울의 마음에 어떤 질투의 마음이 생겨나게 되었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 보게 됩니다. 본문 칠 절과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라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육 절부터는 사실 이제 골리앗과의 전쟁 후에 돌아오는 과정, 시간적으로 보면 먼저 앞설 수 있는 상황인데, 이 상황에서 이제 들어오는 군인들을 향해서 여인들이 노래하는 모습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들이 악기를 다루면서 뭐라고 노래하고 있느냐 봤더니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라는 내용으로 노래를 지금 막 하고 있는 것이죠. 어, 문자적으로만 봐도, 그냥 문자적 기록된 글자로만 봐도 사울의 입장에서는 이게 기분이 좋을 리가 없는 노래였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여인들의 노래의 표현이요, 이제 두 가지로 여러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되는데, 첫 번째는 뭐냐, 고대 근동의 문학의 배경으로 봤을 때 이제 사울과 다윗의 어떤 죽인 수를 비교하는 노래의 표현이 아니라, 그러니까 두 사람이 엄청난 대적을 물리쳤다라는 이제 점층적인 표현, 점점 더 커지는 표현으로 이 문학적 배경으로 볼 때는 그래서 이제 여인들의 노래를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사울이 먼저 나오고 천천, 그 뒤에 다윗은 만만, 이렇게 이해하는 경우도 있고, 또 두 번째는 정말 우리가 정말 지금 보았듯이 여태까지 알고 있으셨듯이 그냥 문자적으로 사울이 죽인 자가 천이고 다윗이 죽인 자가 만, 이렇게 비교할 수 있게, 그러니까 두 가지로 이 표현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데, 중요한 것은 사울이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였냐라는 거잖아요. 사울이. 그러니까 사울은 이 여인들의 노래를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 어, 이것을 통해서 심히 불쾌하고 분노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로 인해서 사울의 마음에 어, 정말 다윗을 아끼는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점점 더 사라져가고 있었다라는 것을, 그 시작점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결국 사울은 여러분 이 질투를 극복하지 못합니다. 이 증오와 분노를 극복하지 못하고 후에 다윗과 적과 극적으로 아주 대립하는 상황까지 이어지게 되는데, 어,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시면 요나단도 그렇고 사울도 그렇고 어쨌든 다윗을 아꼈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전심으로 사랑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제 사울의 마음 가운데는요, 그 사랑함과 동시에 어떤 마음이 있었냐? 예, 작은 욕심, 질투, 어, 나라를 뺏길 수 있다라는 불안감이 그 마음 가운데 함께 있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욕심으로 인해서 나라를 내 것이라 생각했던 이 욕심으로 인해서 결국 상황이 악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여러분 이 욕심이라는 것이요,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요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인간은 모든 욕심을 마음에 가지고 있거든요. 어, 본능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아이들이 손을 꼭 잡고 손에 쥔 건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인간의 욕심의 본능인데, 그런데 이 모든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능이다라고 해서 어, 누구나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으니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인간이 욕심에 대한 본능이 있습니다. 저도 있고 여러분들도 있죠. 어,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 그리스도인, 예수님을 믿는 자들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어, 이 욕심에 관한 부분을 인간의 본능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갖고 있어. 그래서 욕심을 부려도 돼 이런 일반화를 시켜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야고보 사도가 여러분 얘기하잖아요. 욕심은 곧 죄가 된다라는. 욕심은 곧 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이 욕심이 우리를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으로 이끌고 더 나아가서는 사망으로 이끌어간다라고 우리에게 강력하게 경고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욕심은 인간의 본능이야. 그래서 어쩔 수 없어. 그냥 관대하게 내버려둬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사울의 모습만 봐도 알 수 있죠. 다윗을 향한 마음이 있었어요. 아끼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그 안에 나라를 뺏기고 싶지 않다라는 욕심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욕심이 그냥 그 당시에는 작은 욕심이었지만 점점 커져가서 후에는 정말 다윗을 진심으로 죽이려고 했던 죄까지 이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도요, 이 욕심에 대한 문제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해결이 되어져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의 삶을 나아갈 수 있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의 욕심 문제가 해결될까? 그 방법이 무엇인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이 분명히 강조합니다. 뭐라고 강조하냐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 이렇게 하면서 얘기를 시작해요. 이 예수의 사람들은 뭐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믿고 경험한 자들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즉 예수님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요, 이 정욕과 탐심을 어디에 못 박은 자들이냐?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욕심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었던 이 욕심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았다, 성경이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살아가는데 어떻게 십자, 우리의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까? 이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대로 우리의 욕심이 지금 십자가에 못 박힌 상태거든요. 그럼 어떻게 우리가 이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인간의 능력으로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군요. 왜냐하면 본능이니까요. 갖고 있는 것이니까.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어, 은혜를 입은 자들은 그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여러분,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 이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는가? 여러분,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면요, 우리 안에 성령께서 내주하시게 됩니다. 우리가 성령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이 욕심은요, 우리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이게 나이가 많고 내가 뛰어나고 어떤 능력이 있어서 이 욕심이 해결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경험한 자들, 즉 성령의 은혜를 입고 성령 충만으로 살아가는 자들은요, 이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능력으로 욕심을 내버리고 본능을 내버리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할 수 없는데 내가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그 십자가를 믿고 나아가면 내 안에 성령께서 내주하셔서 그 성령의 은혜로 우리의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찬송가 백구십일 장 우리가 잘 알고 계시는 내가 매일 기쁘게 사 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하거든요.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다. 그러면서 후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성령이 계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나의 모든 정욕과 나의 모든 욕망, 인간으로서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서 받은 성령으로 인해 해결되어졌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또 찬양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오늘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오늘 우리의 삶의 욕심의 문제가 여러분 해결되어졌습니까? 아니, 그 이전 우리가 먼저 우리의 삶에 질문해야 될 것은 내가 정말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경험하며 그 믿음 안에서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를, 이것이 먼저 선행되어져야 우리 안에 욕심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의 그 보혈의 은혜를 믿음 안에서 믿고 살아간다면 우리 안에는 자연스럽게 성령이 내주하게 되시고 그 성령의 은혜로 우리의 욕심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울의 모습을 보면요, 성경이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영이 떠났다라는 걸 강조하거든요. 물론 구약에서의 하나님의 영은 들어오셨다가 나가기도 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사역적인 측면에서 이 하나님의 영이 강조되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이 욕심의 문제에서 본다면 어쨌든 이 사울은 하나님의 영이 떠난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함께 하시지 않은 상태라는 거죠. 그러니까 욕심이 컨트롤이 안 되는 거예요. 이 다윗을 향한 마음, 사랑하는 마음도 있는데 그 사랑하는 마음 한켠에 질투하는 마음, 욕심의 마음, 이게 성령이 계시지 않으니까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다윗을 시기하고 증오하는 데까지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우리는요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한 자들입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있어야 우리 안에 이 해결되어지지 않았던 이 욕심의 문제가 해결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 이 말씀을 기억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내 문제는요, 내 욕심의 문제는 내 능력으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대속의 은혜를 경험한 자로 살아갈 때, 내가 예수의 십자가밖에 없다라고 고백하며 살아갈 때 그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의 은혜로 우리의 욕심의 문제, 욕망의 문제, 탐욕의 문제가 해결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욕심내지 않으면 행복해질 수 있다. 욕심내지 않으면 기쁨이 생긴다. 그런데 이 당연한 말도요, 욕심이라는 것 앞에 우리가 어, 늘 무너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욕심은 바이러스 같은 거거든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어, 치료하지 않으면 점차 점차 내 몸에서 점진적으로 내 몸을 장악해 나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자유를 빼앗아 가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기쁨도 이 욕심이라는 것이 빼앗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병이 들면, 몸이 아프면 이제 병원을 찾아가듯이 오늘 우리 안에 욕심으로 인해 자유함을 잃기 전에 이 사울과 같은 작은 욕심이 내 안에 느껴지고 계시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요, 우리를 자유케 하실 성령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내 안에 내주하고 계시는 그 성령님께 보혜사라고 하잖아요. 나를 도우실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실 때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성령의 도움으로 욕심으로부터, 욕망으로부터, 탐욕으로부터 이 자유로워지는 은혜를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 살아가시는 우리 수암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야고보서에 말씀하죠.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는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할 것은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은 욕심의, 욕망의, 탐욕의 마음들이 있, 이 시간 있습니다. 이 마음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사오니 이 시간 성령께서 불길로 태워주시고 욕심으로부터 자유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것에 욕심내는 삶이 아니라 주의 일에 열심을 내는 성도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이 시간 함께 합심해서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울과 요나단의 모습 속에서 정말 그들이 다윗을 사랑했고 다윗을 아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